이천이십 년 최고의 기대작, 굉장한 라인업이에요. 가시죠 함께. 안녕하세요, 한배우입니다. 반갑습니다 여러분. 오늘도 프로필을 돌리러 디엠씨로 왔는데 파이팅 해보겠습니다. 지금 디엠씨를 다녀왔는데 아이들은 즐겁다라는 작품이 들어간다고 하네요. 어, 그 외에 다른 작품들은 지금 마무리한 것 같고요. 다음 장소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장소는 이천이십 년 최고의 기대작, 굉장한 라인업이에요. 가시죠 함께. 네, 지금 가는 영화사는요, 영화 드림이라는 작품이 들어간다고 해서 옥토버 시네마라는 영화사로 지금 가려고 하는데요. 감독님, 배우분들 라인업도 중요하겠죠. 제가 봤을 때는 이천이십 년 최고의 기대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감독님은 멜로가 체질, 극한 직업, 스물 뭐 등등 연출하신 감독님이시고요. 그리고 남자 배우는 바로 로맨스의 장인 박서준 배우님이 참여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여자 배우 더 중요하겠죠? 바로 아이유 씨가 참여한다고 합니다. 보통 이제 노래와 안방극장에서 연기를 볼 수 있었는데 이제는 티켓을 구매하고 극장에서 큰 스크린으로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. 저도 이 작품에 좀 참여를 하고 싶습니다. 관계자분들 보신다면 저도 한 번만 검토 좀 해주십시오. 제발. 저희는 오 층으로 갑니다. 가시죠. 하, 제발.